영어 실력이 빛날 그날까지 영빛날. 영어 공부 고민과 사연을 읽어주는 여러분의 디제이 훈 종훈쌤입니다. 오늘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셨나요? 지치고 힘들어도 매일매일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영빛날 영상을 매일 듣는다던가 해커스톡 영상을 꾸준히 본다던가 조금씩 step by step 공부하시다 보면 어느새 달라진 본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It ain't over until it's over. Give it a shot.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도전해봐. 맞습니다. 이거 지난주 퀴즈의 정답은 until 이었습니다. 기억나나요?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It ain't over until it's over. Give it a shot. 그렇죠? 끝날 때까지는 계속 지속해서 도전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끝나기 전까지 계속 계속 도전해 주세요. 아시겠죠? 오늘 고민사연 한번 받아볼까요? 오늘의 고민사연, 행당동에 사는 행당동 왕밤빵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종훈쌤. 영어는 정말 교과서로만 접하다가 늦기 전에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회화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음, 좋아요. 그런데 궁금한 점이 있어요. 영화를 보고 싶다, 영화가 기대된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냥 expect라고 쓰라면 되는 건가요? 번역기는 looking forward to를 쓰라고 하는데요. 선생님, 제가 보기엔 expect가 더 짧고 간단한데 왜 looking forward to를 써야 돼요? 쓰면 안 돼요? 같은 뜻인데 뭐가 달라요? 선생님 알려주세요. 믿고 있을게요. 믿으세요. 가보겠습니다. 행당동에 사는 영어 왕초보님, 왕밤빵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영어 공부를 결심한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선택이거든요. 자, 그럼 우선 오늘 영어 왕밤빵, 행당동 왕밤빵님의 고민하게 만드는 expect와 looking forward to 뭐가 다를까요? 그냥 간단한 거 쓰면 되는데 왜 한 단어로 안 쓰고 세 단어로 길게 써야 되지? 이런 고민이 많이 드실 건데요. 우선 우리 사연 속 문장들을 한번 볼까요? 나 그 영화 진짜 기대된다. 이 문장을 어떻게 영어로 말하면 될까요? 어, 한번 여러분들 만들어 볼래요? 우선 바로 안 떠오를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예문을 좀 드릴게요. 내가 그 영화 조커 있잖아. 정말 기대된다. 영어로 어떻게 하냐면 앞에 빈칸이 있어요. I 땡땡땡 the movie Joker. 자, 이 빈칸 안에 expect를 써야 할까요? 안 그러면 looking forward to를 써야 될까요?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헷갈리시죠? 괜찮아요. 자, 우선 뭔가 기대한다고 말할 때는 보통 expect와 looking forward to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한글로 바꿨을 때 의미가 굉장히 비슷해요. 기대하다와 기다리다. 지금부터 제가 이 단어 두 개는 절대 헷갈리지 않도록 도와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우리 expect. expect가 뭐냐면 예상하다, 기대한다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돼요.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만드셨나요? I was expecting this. 내가 이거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예상하는 뜻으로 쓸 때 많이 쓰는 게 맞죠. 그래서 expect는 좀 더 예상에 가까울 때 많이 써요. 예를 들어 내가 이 커피가 비쌀 줄 예상했다. 영어로 한다면 I expect this coffee is expensive. 내가 비쌀 줄 알았어. 예상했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런데 두 번째, be looking forward to는 내가 뭔가 목 빠지게 기다리고 기대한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그 영화 진짜 기다렸어 라고 영어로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맞습니다. I'm looking forward to the movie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겠죠. 왜냐하면 영화를 기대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뭔가 목 빠지게 기다리는 느낌이 포함이 돼야 되니까요. 간절한 내 마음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헷갈리시죠? 자, 그래서 예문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완벽한 문장을 못 만들어도 되니까 우선 도전하세요. Give it a shot. 가볼게요. 자, 갑니다. 첫 번째 문장이죠. 나는 너랑 빨리 만나고 싶어. 하셨나요? 맞습니다. I'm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왜냐하면 내가 너를 간절하게 만나고 싶은 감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문장 한번 가볼까요? 나 너가 여기 올 줄 알고 있었어. 어떻게 할까요? 영어로 알려드릴까요? I expected you come here. 나 너 여기 올 줄 알았어. 이렇게. 왜냐하면 그냥 기대한 게 아니라 음, 올 줄 알았어. 이런 느낌이니까요. 두 번째, 다음 문장 가볼까요? 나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너무 기다리고 있어. 하셨나요? I'm looking forward to the Christmas party. 맞죠? 왜냐하면 내가 그 파티를 정말 어, 목 놓아서 정말 기다리고 있는 이런 느낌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 행당동 영어 밤밤빵님께서 헷갈려 하신다고 물어봤던 나는 그 영화가 진짜 기대된다. 이 문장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아, 힌트 좀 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정말 보고 싶다. 이렇게 영어를, 영화를 엄청 목 빠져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I'm looking forward to the movie Joker. 맞습니다. 맞죠? 내가 looking forward를 써야지 내가 뭔가 기대하고 기다린다라는 표현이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 기대감과 내 혹은 영화를 빨리 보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면 looking forward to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expect와 looking forward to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영어 표현이라는 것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이 친구는 이렇게 쓰고 이 친구는 이렇게 써요. 같은 원어민들도 영어를 다르게 쓰니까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선 일단 여러분들은 영어를 부담 없이 쓰시는 그런 마음가짐부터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운 looking forward to랑 같이 쓸 수 있는 표현들 제가 하나만 알려드릴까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뭔가 목 놓아서 기다릴 때는 시간이 참 안 가요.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참 느리게 간다라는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저 따라 읽어볼게요. Time is dragging. 뭐라고요? Time is dragging. 맞습니다. 시간이 정말 뭐랄까 마우스로 질질 드래그 하는 것처럼 느리게 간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이 문장 만들어 보세요.
그 영화 진짜 기대된다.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 이렇게. 어떻게 영어로 할까요? 알려드릴게요. I'm looking forward to the movie. Time is dragging. 이렇게. 여러분을 보내려면 제가 다음 시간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시간이 정말 느리게 가겠네요. Time is dragging. 지금까지 영어가 빛나는 그날까지 영빛날의 디제이 종훈쌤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영어 고민이라든지 사연들 혹은 헷갈리는 문장들 있으면 여기 영빛날 여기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 우리 열심히 많이 공부해 보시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나 우리 영빛날로 찾아오세요. I'm John from Hackers. See you soon, guys. Bye bye.